삼일절인 오늘 꽃샘추위가 찾아왔습니다. 곳곳으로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고요. 바람도 강하게 부는 데다가 주말 사이에는 전국 곳곳으로 눈 소식이 있어서 더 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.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면서 스키장 이용해 주셔야겠습니다. 사흘간의 연휴를 맞아서 막바지 스키장 이용하시러 가시는 분들 꽤 있으실 텐데요. 연휴 동안 궂은 날씨가 예상되는 만큼 기상정보 잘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스키장 날씨였습니다.